안녕하십니까, 백마력 티비 김민규입니다. 자, 오늘은 뭐냐면 신짱게이밍 성님 아시죠?
우와, 꼭 방송에 나온 트위치 스트리머.
소문으로만 듣던 뉴페이스 신짱님.
신짱게이밍 트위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당장 박으시고요.
아, 신짱님 치열하게 드리프트 대결. 아, 신짱 돌면서 꼬린.
어, 야, 발로 해도 이겨. 야, 발로 해도 이길 수 있어, 이거, 이거.
운전 발로 해도 개잘하는 성님이죠? 신짱게이밍 성님 집에 당장 가보도록 하죠. 순식간에 도착 박아버렸죠?
신짱성님 집에 왔습니다. 집이 왜 이렇게 어둡습니까?
어두워야지 이뻐 보이는지.
<laughs> 와, 방송에서 보던 그 집을 여기서 봐버리다니 그냥 정말 지리는군요. 여기 티비 안에도 방이 또 있네요. 여기 씨씨티비, 아 씨씨티비는 아니구나.
그냥 사진, 사진.
형님 집이 이상해요.
저건 타이어래요.
정말 이상한 사람이었군요.
<laughs> 왜 그러시는 거죠?
실제 랠리 선수들 사인, 더블유알씨 선수들, 프랑스, 타카모토 카스타, 일본 랠리 선수 사인.
장비 한번 꺼내줍니다. 저도 한번 타볼 거니까 당장 보다라고. 시프트 사운드 지리는 거 있습니다. 집에서 게임하는데 장갑까지 껴버리는 프로의 자세.
프로의 자세. 네, 핸들.
와, 집에서 장갑까지 끼시는.
실력 좀 볼까?
아, 이 변속 소리가 개지리. 신짱성님의 칵빛에 여기 <laughs> 영광입니다. 자, 저도 신짱성님처럼. <laughs> 자!
바로 뒤져버렸죠. 한번 날아봅시다.
자, 제가 다 찍고 있습니다.
실력이 들통나는 날.
<laughs>
눈 깜짝할 새에 변속을 끝내버리는 신짱성님.
어이씨, 왜 이렇게
방송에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변속, 변속 속도 디씨티 수준의
베렌도 못 끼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이게 돼요? 미아타는 한 번도 빠르게 변속해본 적 없어요.
지리는 미아타는 지켜줘야겠죠. 근데 보니까 별거 없으시군요.
이 정도는 저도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어, 어?
아, 이거, 이거.
<laughs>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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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사미!
No. <laughs> 아, 아!
오른쪽 차, 오른쪽 차, 오른쪽 차!
아!
그냥 왼쪽으로 일, 왼쪽 일, 여기서 왼쪽 일.
일이면 일 단. 오케이.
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어디가? 가로지르지 마요. 너무 늦게 뛰. 그다음 헤어핀 준비, 헤어핀 준비, 헤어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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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핀! 사미르!
차에 문제가 있어요.
차에, 차에 문제가 지금 생겼어요.
제 <laughs> 오케이.
우와, 이거.
오!
오! 이게 뭐야?
팬 서비스. 저는 이렇게 못한 건 처음이에요. 아시겠죠?
오, 오른쪽 똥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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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까.
아, 바른 손 가야겠네.
온라인 나갔나 보다.
그만할래요. 아세토. Is that a Supra?
드리프트에는 드리프트에 맞게 또 휠을 바꿔줘야 드리프트 할 맛이 나죠.
음. 이게 지리네요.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
네, 편하죠.
와.
핸들 바꾸는 건 참 탐나는군요. 저도 하나 해버려야 되겠군요.
와. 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와.
와, 어떻게 한 거지? 아, 얘가 짧게 짧게 잡아요.
갑자기 인테그라 시계처럼 돌려버리는 거 보고 계시는 신짱성님,
와, 진짜 다시 봐도 너무 이 정도면 잡혀요.
한번 따라해보는데.
베렌의 사이드 뭐 업그레이드 하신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잡혀요. 이렇게 잡아야 돼요. <laughs>
어. 오.
자, 이제 레드콘 오토크로스에서 side turn이 가능한 신짱성님의 무브먼트 당장 볼 수 있겠군요. 기대해주세요.
치킨 시켜버릴까요, 그냥?
피자나라 치킨 공.
어, 에루토 성님도 오셨군요. 자, 이분이 제 채널에 와가지고 같이 드리프트 싹 조졌던 개지린 레전드 성님이시죠?
유튜브에 RBMS 검색해가지고 구독 당장 박으시고요.
이제는 먹방도 찍으려고요.
음.
한입 딱 하고 아주 지리는군요.
피자도 정말 맛있어 보이죠. 자, 이렇게 차 덕후들 넷이서 모여버리니까 바로 베스트 모터링 틀어버렸지요. 아주 즐거운 시간. 나도 일본말 배우고 싶다.
저때 당시에 막.
자, 이게 그란투리스모 인트로입니다. 그란 사세요. 저도 하나 사주시고요.
그란투리스모 새로 나온 거 처음 해봤는데 옛날 그란투리스모보다 훨씬 조작감 좋아졌네요. 저도 사고 싶어져 버렸죠. 그래픽이 좋아진 거는 당연한 거고, 그리고 소리가 그란투리스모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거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 냄새. 어, 지리네요. 와, 연기 지리네요. 와, 뭐, 뭐, 심한데? 그거 같은데요? 드래그차들 연기 나는 것 같은데?
어.
어, 근데 느낌이, 묵직한 느낌이 있는, 있네요.
일단
근데 해봤던 그란이랑 느낌이 달라요. 그냥 괜찮은데요?
확실히 무게감도 있죠.
네, 무게감도 있고, 피드백도.
진짜 그란 적응하면 정말 재밌게 집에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오오오.
아유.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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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날라가요, 날라가요.
나간다. 다 똑같이 나. 다, 다 똑같이 날아. <laughs> 오, 근데 오, 카운트 잘하시는데?
보셨죠? 신짱게이밍 성님께 칭찬받는 남자.
원래 칭찬하면은 이제 사고가 나야 되는데. <laughs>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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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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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렇게 형님들은 저를 괴롭히시는군요.
뭘 봐?
선수교체 에루토 성님 RBMS 실력 좀 봅시다.
어, 금방 익숙해지셨네.
<laughs> <laughs> 그래픽 진짜 눈물 줄줄 싸네요.
근데 이게 지금 그래픽 낮춘 버전이에요, 지금.
그래요?
그래픽 올리려면 진짜 좋죠. 바닥 반사 봐요.
그래픽 올렸더니 아주 그냥 영화가 따로 없습니다.
이야.
진짜 지리네요. 크, 이거 지리네요 여러분. 이거 무슨 그거예요? 헤드폰 제나이죠? 이거 사세요. 뭐라고요?
아무 얘기 안 했는데.
Noise canceling 때문에 안 들리요.
아, 형님 때문에 브레이크 타임 늦었잖아요. 이건 진짜가 아니고 컴퓨터 화면입니다. 이거 아세토 코르사 모드죠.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카푸치노를 따라 만든 겁니다.
이게 이게 만화예요?
아니요, 미연시라니까. 미노, 미소녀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
이게 연애 게임이에요?
네. 어, 이거 약간 야, 야한 장면 나올. 오, 오, 오,
야한 거 안 나오는데요? 일부러 그러는 거죠.
어, 어.
자, 이거 여러분 이거 찾아보시고요. 자, 이거 아, 알고 계셨던 분 댓글 박으시고요.
아는 사람이
이거 여기 있는 차들 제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리죠? 여기 한국 번호판 있는 거 보이십니까?
대충 눌러도 다 이쁘다. 베렌도 있고.
아주 치리는군요.
어, 요, 요런 거, 요런 거.
괜찮은 이거 번호판 보이십니까?
이야.
이거 어디 들어가야 다운받을 수 있습니까?
이거 RBMS Patreon 들어가시면 링크를 드릴 테니까 description에 넣어주세요.
당장 다운받으십시오.
fifty, two right,
그래, 이 사람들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면 알비엠에스에서 새로 나온 맵입니다. 북악 스카이웨이. 타보고 싶은 사람들 다 링크 타고 들어가가지고 이거 다운받고 다
여기가 들어가는 거죠?
one hundred.
타보십시오. 그냥 눈물 줄줄 싸기 전에.
소리 찌리군요.
자, 이제 경찰서 가는 게 아니고 피에스알 성내점으로 갑니다. 여기에 큰 비밀이 숨겨져 있죠. 소리 지르는군요. 저는 이제 게임하러 피에스알 갈 건데요. 그, 그, 가는 길에 십 지리는 영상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죠. 그냥 놀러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싹 지리는 정보 드릴 겁니다. 차가 왜 이 모양입니까?
Race me, bitch. 아시죠?
도착. 사람들이 무빙 시트로 베티 성지 드리프트 갈기고 있군요. 무빙 시트 시프터 실력 좀 볼까? 삼백만 원짜리 시프터.
아주 튀기는군요. <laughs>
여기 있는 게 여러분 일억이 넘습니다.
저게 일억이요?
와우! 미쳤네요.
이거 모션 다, 이거 다 합해서 한 칠, 팔천 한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했을 텐데 느리잖아.
이 시프터 지리는 거 소리 들어보시죠.
그건 저기 얼마?
피에스알 성내점에서 판매까지 합니다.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면 RBMS 새로운 모드를 업데이트된 거 여기다가 다 깔아놓은 다음에 사람들 체험판으로 탈 수 있게 한 거니까 피에스알 성내 와가지고 이거 다 타보시고 그 다음에 다운받으십시오. 이 컴퓨터 해커 같은 사람이 RBMS 사장님 에루토 성님이시죠.
선수님이 내 차와 구십 퍼센트 일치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와우. 들으셨죠? 우리나라에 있는 유명한 차들 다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들 선수들한테 테스트까지 거친 지리는 모드들. 저 시프터 진짜 물건입니다.
오, 이 차는 차 삐끗삐끗하는 거.
응.
보였어요? 남자?
응.
차 보면 깜짝 놀란다.
와.
끝내줍니까?
네. 이거 톨게이트 하면 진짜 재밌겠다. 이거, 이거 이런 느낌. 와, 이건 진짜.
미아타 있으니까 내가 못 참지. 저 진짜 시프터 삼백만 원짜리 느낌 아직까지 기억나는데요. 내 차에 하나 받고 싶군요.
즐겁군요.
예, 옆돈이랑 이 천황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직접 가가지고 지피에스 데이터랑 기울기랑 다 따가지고 만들어요. 알엑스 세븐도 기깔 납니다 진짜. 존나 잘 나왔습니다 진짜. 한번 다 한 번씩 경험해보세요. 이거 진짜 저희가 이번에 이를 갈고 만들어서 일 년 준비했어요 저희. 아직 베타라. 근데 도로는 지금 다 저거예요. 지피에스 데이터로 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유명한 코스, winding 코스들 있죠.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내리막 이런 거.
그 북악, 옆돈제, 베티성지, 천황제 이런 것들 그냥 다 있다 이 말입니다.
쓰리 left chicane.
북악 팔각정 여기도 다 만들어놨다. 개쩔죠? 가가지고 오줌 한번 싸고 커피 한잔 마셔야겠죠. 주차비는 안 받습니다.
그대로 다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 차 진짜 개 쫀득쫀득합니다.
이 차량 십골맛입니다. 다들 여기 와서 다 보시죠. 자, 아주 신나게 놀았군요. 집에 갑시다.
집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당장 가보도록 하죠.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당장 박으시고요. 그러면 이빨 닦고 바로 자버려야겠군요. 안녕.
역시 휠은 흰 바퀴지.
시동이 안 걸려요.
에? 밀어야 되나? <laughs> 기어 넣었어요?
갑니다.
에? 어!
차 됐군요.
이야, 됐다.
와, 지금 몇 시인지 아십니까?
됐다. <laughs> 아.
다음에 제가 만난 거 사겠습니다.
아.
<laughs>